안녕하세요. 작은동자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사일 음력 삼월 이십칠일 계해일 돼지띠의 날 운세입니다. 지금은 한 우물을 파야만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여러 곳에 당신의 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한 곳에만 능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새로운 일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도록 하라. 당신에게 주어진 본래의 의무가 가장 최선이다. 오십구 년생 혼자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가야 하는데 너무 지쳐있다. 사십칠 년생 너무 쉽게 사과를 하는 것도 당신을 압보게 되니 섣불리 할 게 못 된다. 오십구 년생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다. 외롭겠지만 내일의 희망을 생각하도록. 칠십일 년생 싱글들에게는 따르는 이성은 많으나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다. 팔십삼 년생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하라. 구십오 년생 세상은 급변하는데 나만